우리 집에 왜 왔니? 라는 놀이 알고 있어? 어릴 때 한 번쯤은 친구들이랑 해봤을 거야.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하자면 두 팀으로 나누고 팀끼리 한 줄로 서서 서로 손을 마주 잡은 채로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한 후 가위바위보를 해서 한 명씩 데려오며 노는 노래야. 근데 일본에도 우리 집에 왜 왔니와 매우 흡사한 놀이가 있는데 그건 하나이치 몬메라는 놀이야. 한국과 똑같이 같은 방식으로 놀이가 진행되고 노래를 부른다는 점까지 똑같아. 일본 아이들이 하나이치 몸매를 하며 부르는 노래의 가사를 읊어줄게. 이겨서 기뻐 하나이치 몸매. 져서 분해 하나이치 몸매. 어떤 아이가 갖고 싶어? 저 아이가 갖고 싶어. 저 아이는 모르겠어. 상담해보자 하나이치 몸매. 그렇게 하자 하나이치 몸매. 그냥 보면 우리 집에 왜 왔니처럼 그저 노래를 부르며 노는 별뜻 없어 보이는 하나의 놀이 같아 보이지만 일본의 일부 동요 연구가들은 하나이치 몸매를 인신매매에 관련된 노래로 해석하고 있어. 하나이치 몸매의 뜻을 풀이하면 하나, 이치, 몸매. 일본어로 하나는 꽃을 뜻하며 이치는 숫자 일을 뜻하며 몸매는 옛 일본의 화폐를 나타내는데 가치가 없어 값으로 치지도 않는 것을 뜻해. 그러니까 이치몬매는 일 원이 되는 거지. 이게 어떻게 인신매매 얘기가 되는 거냐고? 처음에 말한 하나는 꽃이기도 하지만 다른 말로 소녀를 꽃으로 비유해서 표현하기도 해. 그러니까 하나는 꽃이 아니라 여자아이를 뜻하는 거지.
이 뜻을 합쳐서 해석하면 일 원에 팔린 소녀. 이게 동요의 제목이야. 그럼 이제 가사의 내용이 대충 어떤 뜻을 담고 있는지 섬뜩한 느낌이 전해져 왔을 거야. 여러 명의 딸을 가진 부모와 인신매매범의 딸들을 세워두고 가격을 흥정하는 대화로 해석할 수 있어. 당시 일본 전국시대 때에는 형편이 좋지 않을 때 자신의 자식들을 내다 팔았다고 해. 그리고 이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였지.